하주석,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일 군 복귀의 기회를 얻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내야수 하주석 삼십일, 이 마침내 일 군 콜업을 받아 야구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삼월 구일 청주구장에서 열리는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를 앞두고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하주석 선수가 오늘 올라온다. 그동안 열심히 했다고 하니까 남은 시범 경기에 유격수를 시키면서 한번 보려 한다 고 밝혔습니다. 이는 하주석에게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침체기를 겪었던 선수에게 주어진 이번 기회는 그의 야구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주석의 프로 선수 경력은 롤러코스터와 같은 굴곡을 겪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로 지명되어 한화이글스에 입단한 그는 특급 유망주로서 엄청난 기대를 받았습니다. 당시 하주석은 뛰어난 수비 능력과 타격 잠재력을 갖춘 선수로 평가받으며 한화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선수로 주목받았습니다. 신인 시절부터 그의 빠른 발과 정확한 송구, 넓은 수비 범위는 프로 무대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화의 주전 유격수로 활약하며 안정적인 수비력과 함께 타격에서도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수비에서는 어려운 자세에서의 송구와 넓은 수비 범위로 많은 안타성 타구를 아웃으로 만들어내며 팀의 든든한 수비 핵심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타격에서도 꾸준히 이 할대 중후반의 성적을 유지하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의 커리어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케이비오로부터 칠십 경기 출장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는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저버린 행동이었고 팀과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당시 하주석은 공개 사과문을 통해 깊은 반성의 뜻을 전했지만 이미 그의 이미지와 선수 경력에는 큰 타격이 가해졌습니다. 이 징계는 하주석의 프로 선수 생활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장기간의 실전 공백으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는 이십오 경기 출전에 그쳤으며 타율도 단 일 할 일 푼 사 리 점 일일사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프로 커리어 최저 성적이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선수 생명이 위태롭다고 예상했습니다. 경기 감각을 완전히 잃어버린 하주석은 수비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한때 팀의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던 그의 위치는 위태로워졌습니다. 팬들의 시선도 차갑게 변했고 구단 내에서도 그의 입지는 좁아졌습니다. 그러나 하주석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치열한 자기 반성과 함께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재정비를 시도했습니다. 재기를 위해 절치부심했던 이천이십사 년 시즌, 하주석은 오프시즌 동안 자신의 기량을 회복하기 위해 혹독한 훈련을 소화했습니다. 다양한 타격 훈련과 수비 훈련을 통해 감각을 되찾기 위해 노력했고 체력 관리에도 철저히 신경 썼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시즌 도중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리며 육십사 경기 출전에 머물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율은 이 할 구 푼 일 리, 백삼십칠 타수 사십 안타로 다소 회복세를 보였으나 그의 강점이었던 유격수 수비에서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주전 자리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부상으로 인한 출전 제한과 불안정한 수비력은 그의 가치를 더욱 떨어뜨렸고 팀 내에서의 입지. 한화 이글스 구단은 한 시즌 내내 건강하게 유격수 자리를 지켜줄 수 있는 안정적인 자원이 필요했고 결국 에프에이 시장에서 심우준을 사 년 총액 오십억 원이라는 큰 금액에 영입했습니다. 이는 구단이 하주석에게 더 이상 주전 유격수로서의 역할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하주석 역시 같은 시기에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지만 시장에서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음주운전 전력과 부상 이력, 그리고 최근 몇 년간의 저조한 성적은 다른 구단들이 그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시장에서 별다른 관심을 받지 못했고 다른 팀의 수요가 없어 원소속팀인 한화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주석은 한화와 일 년 최대 일억 일천만 원이라는 조건으로 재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기대와는 상당히 거리가 먼 계약 조건이었으며 한때 팀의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던 선수의 가치가 얼마나 하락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게다가 심우준의 영입으로 주전 경쟁에서도 매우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백업 내야수로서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이도윤의 존재로 인해 하주석의 일 군 엔트리 확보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도윤은 유격수뿐만 아니라 이 루수와 삼 루수 포지션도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로 벤치 자원으로서의 활용도가 높은 선수였습니다. 반면 하주석은 주로 유격수 포지션에 특화된 선수였기 때문에 백업 자원으로서도 이도윤보다 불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결국 에프에이 재계약 이후 하주석은 일 군이 아닌 퓨처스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는 그에게 큰 좌절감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자신을 되돌아보고 기본기를 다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일 군 선수들이 미국 애리조나에서 스프링 캠프를 치르는 동안 하주석은 일본 고치에서 퓨처스팀과 함께 몸 만들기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강점이었던 수비력을 회복하기 위해 기본기 훈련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타격폼도 재정비하며 컨디션 회복에 주력했습니다. 하주석의 열정과 노력은 코치진의 눈에도 들어왔습니다. 그는 퓨처스팀 훈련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후배 선수들을 이끌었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를 잃지 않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훈련 과정에서 하주석은 점차 자신의 기량을 회복해 나갔습니다. 특히 타격에서는 안정된 스윙 메커니즘을 찾아가며 타구 질을 향상시켰고 수비에서도 예전의 민첩함과 정확성을 되찾아갔습니다. 코치진은 그의 변화와 발전 가능성을 주목했고 일 군 call-up의 가능성을 열어두게 되었습니다.
하주석의 노력은 마침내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오일 대전의 새 야구장인 한화생명볼파크에서 열린 일 군과 이 군의 자체 청백전에서 퓨처스팀 유격수로 출전한 하주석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비에서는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선보였고 타석에서도 좋은 타구를 생산해내며 코치진의 눈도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불과 사 일 만에 하주석은 일 군 콜업을 받게 되었으며 이제 개막 엔트리 경쟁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에게 주어진 귀중한 두 번째 기회였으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하주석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지명을 받은 유망주 내야수 정민규도 함께 일 군에 승격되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하주석의 포지션에 대해 주석이는 유격수라고 강조하며 다른 포지션보다 유격수에 집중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하주석이 가장 익숙하고 전문성을 가진 포지션에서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결정으로 보입니다. 주전 유격수인 심우준의 백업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지만 하주석의 타격 능력이 돋보인다면 지명타자나 대타로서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스프링캠프 후반부터 시범경기 초반까지 타선의 침체를 겪고 있는 한화 이글스로서는 하주석의 방망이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베테랑 선수로서의 경험과 타격 센스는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내야의 다양한 포지션은 이도윤과 황영묵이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도윤이가 이 루를 본 경험도 있다. 영묵이가 유격수를 갈 수도 있고 두 선수에게 여러 포지션을 시키려 한다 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내야진의 유연성을 확보하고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전술적 옵션을 넓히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주석은 주전 경쟁보다는 백업 역할에 충실하면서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여 팀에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타격에서 과거의 기량을 되찾는다면 팀의 공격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월 구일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에서 한화 이글스는 이진영, 좌익수, 권광민, 지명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 중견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일루수, 안치홍, 이루수, 임종찬, 우익수, 이재원, 포수, 심우준, 유격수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선발 투수는 좌완 이상규가 나섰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하주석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시범경기 기간 동안 어떤 활약을 펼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주석에게는 개막 로스터에 이름을 올리기 위한 소중한 기회이며 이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재증명하고 프로 선수로서의 커리어를 지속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야 합니다.
한편 팀의 또 다른 주요 선수인 문현빈은 전날 삼월 팔일 경기에서 일 회 이 루 내야 안타를 치고 달리던 중 오른쪽 허벅지 근육에 불편함을 느껴 교체되었습니다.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확인되어 삼월 구일에는 정상적인 훈련을 소화했습니다. 다만 격렬한 러닝은 자제했으며 타격과 수비 훈련만 참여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문현빈의 상태에 대해 경기는 좀 더 이따 내보낼 것이다. 중간에 쉬는 날 삼월 십이일까지 뛰는 걸 자제시킬 것이다. 연습 때 뛰는 것과 경기에서 급해질 때 뛰는 건 근육은 다르다. 그럴 때 햄스트링 부상이 발생한다. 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보통 햄스트링 부상이 발생하면 회복에 보름 정도 소요되는데 문현빈의 경우는 그 정도로 심각하지 않아 다행이라며 안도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시범경기 기간은 선수들의 컨디션 조절과 부상 관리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하주석과 같이 과거 부상 이력이 있는 선수들에게는 더욱 중요합니다. 하주석 역시 지난 시즌 햄스트링 부상으로 고생했기 때문에 이번 시범경기 기간에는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균형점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하주석의 일 군 복귀는 그의 프로 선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때 리그를 대표하는 유격수로 활약했던 그가 부상과 개인적인 문제로 인한 침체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의 나이 삼십일 세는 내야수로서 아직 충분히 활약할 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때 리그를 대표하는 유격수로 활약했던 그가 부상과 개인적인 문제로 인한 침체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의 나이 삼십일 세는 내야수로서 아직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경험과 기술이 더해진 하주석이 과거의 실수를 교훈 삼아 더욱 성숙한 선수로 거듭난다면 한화 이글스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팀의 젊은 내야수들에게 좋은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자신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팀의 수비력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주석의 재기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부상 없이 시즌을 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 몇 년간 그를 괴롭혔던 부상의 고리를 끊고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면서 감각을 유지할 수 있다면 점차 과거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타격에서의 꾸준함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지난 시즌 이 할 대 후반의 타율을 기록하며 회복세를 보였지만 더 높은 수준의 타격 능력을 보여준다면 출전 기회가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특히 출루율을 높이고 장타력을 보강한다면 팀 타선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새로운 시작을 향해. 하주석의 일 군 복귀는 단순히 한 선수의 이야기를 넘어 위기와 도전, 그리고 재기를 향한 인간 드라마로 볼 수 있습니다. 한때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선수가 자신의 실수로 인해 추락하고 다시 일어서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응원을 불러일으킵니다. 팬들은 그의 재기를 응원하며 한화 이글스의 이천이십오 년 시즌 성적 향상에 하주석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의 영광을 완전히 되찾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팀에 기여하는 모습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주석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생에서 실패와 좌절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가 이번 기회를 통해 진정한 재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